나는 어우. 뭘 봐. 응? 아, 정말 살이 풍족해졌어요. 10년간 쌓아온 이 볼살 잠깐만. 꺼야 되는데 이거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. 열악한 환경 속에 어떤 물리적인 어떤 오케이. 자, 순간 이동 하려면 장전의 시간이 필요하지. 잠깐만. 투툭, 투툭. 다시 투툭. 두 번 가야 되니까. 자, 피우. 이거는 마지막 총알은 작년 2월 거. 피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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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우. 효. 아이고, 아이고, 아우, 알았어. 그럼 너라도. 응, 하야. 아, 이거 이제 나이가 있다고 이제. 아, 우리 간대는 좀 무겁구나. 자, 자, 네가 대신. 와, 큰데, 와, 진짜. 어, 힘들어. 힘들어. 열사는 어떤 힘들어. 아, 이거. 엄지, 검지, 중지가 지금 말을 안 듣지만 그래도 열심히 찍어야지. 그죠? 톡톡, 톡톡.
단디가 간디보다 얼굴이 더 커. 아, 근데 내 발이 짧은 건가? 남들은 발가락이 좀 사이사이가 틈새가 보이던데 나는. 에이, 야, 에이, 그래 발가락이 좀 짧긴 하지. 숨 막힌 듯한. 에휴, 수식어가 생각이 안 나. 양갱은 아직 반응이 없지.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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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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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엥, 안녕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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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기 거의 나았네. 그래도 3주 안 채웠, <coughs> 3주 안 채웠다. 아우, 잠을 너무 잤어요. 머리에서 잠을 잤다는 게 표시가 나네. 어이구야. 오, 일단 잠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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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, 모, 아, 목이 너무 잠깐. 큰 모닝, 꿀모닝, 꿀, 꿀모닝. 그런 말은 없긴 한데, 아무튼 꿀모닝. 응, 아, 우, 야, 두두두, 아, 우, 음, 우, 오호, 와호, 야, 안녕, 안녕. 머리에 비록 부리가 생겼지만 남들보다 좀 이른 아침이죠? 새벽 4시, 아이고, 시계가 없어. 저기, 4시, 새벽 4시에 한 50분쯤 되지 않았겠나? 오, 남들보다 빠르게, 뭐, 빛보다 빠르게? 내가 잠깐만. 이거, 아, 머리, 일단 그만. 아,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어머나, 머리. 그만. 음. 양갱. 넌 역시 양갱을 좋아했어 라고 했는데 든든든 든든든. 잘 때만 옷을 입히거든. 어, 자라 그냥. 어. 에휴. 음, 애기 잔다. 네 동생 잔다. 와. 오, 이제 다리가 나왔나. 봐라, 얘가 다리가 짧은 게 아니라니까. <laughs> 옷에 숨겨. 응? 또 숨겼다. 아, 진짜 다리. 야, 누가 보면 진짜 다리 참 짧은 줄 알겠어. 이게 뭐냐는. 왜 옷 속에다가 다리를 숨기냐는. 아, 불을 꺼야겠다. 애가 깼어. 응? 와우. 불 끄자. 간디야. 네 얼굴 찍으려고 불 켰거든. 야후. 으르르.
아우! 물렸다. 에휴, 여기, 아, 기마, 아, 어디에 두더지가 왜 안 나오나. 잠깐만. 아, 키가 보일 때도 안 보일 때. 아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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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! 이런? 나를 물지 마라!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아, 이거 꺼야 되는데, 아우. 정말 이 어떤 열악한 환경 속에 저 버튼이 어디 있지? 열악한 어떤 환경은 나에게 시련을 주는 어떤 이런 가지 말까. 볼살이 점점 확대가 되면서 잠깐만. 이거?